돈 내고 호텔 조식 먹으러 왔는데 생각보다 엄청 뭐가 많아요. 빵 종류도 되게 많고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먹을 수 있는 모든 걸 다 퍼왔어요. 만들었어요. 저는 지금 아침 조식을 아주 맛있게 먹고 론다 가는 버스 타려고 걸어가고 있어요. 다행히 아침 일찍은 비가 안 오는데 이따 저녁에도 비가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버스 터미널 가려고 트램 기다리고 있어요. 스페인에서 트램은 처음이네요.
Una forma que no sé yo exactamente qué es lo que quiere decir. Bueno, pues sí, cuando eso
这里是。
Le voy a contestar
저는 무사히 론다 버스 터미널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 날씨는 안 오는 것 같긴 한데 제법 춥습니다. 여기는 투하는 그런 곳이었나 봐요. 이것도 한번 꼭 보고 싶은데 기회가 될런지 모르겠네요. 론다도 되게 세비야랑 비슷해요. 마을 분위기가. 작은 세비야 느낌? 양아, 왜 식빵 굽고 있어? 여기 고양이 엄청 많아요. 여기도 고양이고 저기도 고양이고.
你还真敢上去，我服了你了，好吓人啊！
와, 진짜 절경이 어떻게 이렇게 높은 곳에 지었지?
아까 제가 있었던 전망대거든요. 엄청 가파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가 론다에서 가장 유명한 누에보 다리인가? 거길 거예요. 이 밑에 더 많거든요. 스팟이 있던데 거기를 가보겠습니다. 와, 장난 아니네요. 이 다리를 어떻게 지었지? 그 옛날에? 여기는 다리 위에요. 이 론다가 되게 작은 도시여가지고 막 이렇게 엄청 돌아다닐 만한 스팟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 한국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laughs> 그분들 몰래 따라다니고 있어요. 와, 스페인에도 벚꽃이 피네요. 정말 광활합니다. 겨울인데 벚꽃이 피네요. 정말 목적 없이 걷고 있어요. 그냥 발 닿는 대로. 돌아가는 버스 시간표가 6시여가지고 걷고 있습니다. 비가 조금씩 내리는데 그냥 맞고 있어요. <laughs> 저기 반대편에 사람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길이 있나? 없으면 어떻겠습니까? 돌아가면 되죠. 제가 이제 혼자 여행을 다니게 된 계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친구들 시간 맞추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현타가 왔어요. 어느 순간. 여행을 가고 싶은데 같이 갈 친구 찾기가 어려워서 얘한테도 물어보고 쟤한테도 물어보고 이러는 과정 중에서 좀 현타가 온 거예요. 그냥 내가 가고 싶은 여행인데 왜 파트너를 찾는데 시간과 정성을 쏟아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들면서 한번 혼자 가볼까? 하고 시작했어요. 혼자 이제 해외여행 다니는 거를. 제가 실은 영어를 진짜 못했거든요. 영포자였어요. <laughs> 대학교 가보니까 영어를 하긴 해야 되겠더라고요. 영어가 좀 뗄 수 없는? 그래서 좀 늦게 영어 공부를 시작을 해서 그래도 지금은 혼자 해외여행을 다닐 수 있는 정도? 막 그렇게 유창하게 하는 건 아니고 전 그렇게 생각해요. 사람 사는 데잖아요. 어디든. 어려울 게 있을까요? 근데 저도 진짜 이번 여행에서도 엄청 <laughs> 다산다난했거든요. 여기 론다 오는 길에 트램을 타고 왔는데 중간에 표 검사하시는 분이 타더라고요. 그래서 표를 보여달라고 해서 표를 보여드리고 있었는데 이제 멍 때리다가 다음 정거장에 내려야 되는데 표지판을 잘못 보고 한 정거장 전에 내린 거예요. 버스 시간이 10분 남았나? 근데 구글지도 찍으니까 걸어서 10분인 거예요. 저 미친 듯이 뛰었어요, 정말. 미친 듯이 뛰어서 출발하기 3분 전에 도착했어요. 바르셀로나 도착했을 때는 관광지를 다 예약을 해놨었거든요. 여유 있게 그 시간을 잡았는데 헤매가지고 제가 끊으려는 교통권 이름이 T10이었는데 T캐주얼이라고 명칭이 바뀌면서 직원분한테 T10 끊고 싶다 했더니 T10 없어졌다 이러시는 거예요. T캐주얼로 바뀌었다고 해주시면 되는데 거기서 멘붕 와서 시간 지체되다가 호스텔 체크인하고 성당 가기에는 시간이 너무 촉박한 거예요. 시간이 안 돼서 불가능해가지고 급하게 제가 내린 그 역 근처에 라커룸이 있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라커룸이 다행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라커룸 급하게 거기다 맡기고 대성당 가고 밤에 이제 호스텔 <laughs> 체크인하고 이렇게 순서가 좀 이렇게 바뀌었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잘 다녔어요. 진짜 항상 뭔가 아슬아슬하게 놓치지 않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말하면서 걸으니까 되게 좋네요. 혼자 말하는 <laughs> 거긴 하지만. 그러면 계속 걸어보겠습니다. 어머머머. 발 헛디뎠어요. 아, 조심해야지. 와, 이게 뭐람? 지금 여기 우여곡절 끝에 왔어요. 중국인 친구 류 만나가지고 같이 왔는데 와, 정말 열정적으로 왔네요. 이쁘다, 안녕. 1일 1 샹그리아 중입니다. 드디어 호스텔에서 먹었던 거 빼고 첫 끼예요. 여긴 올리브를 주네요. 론다 하면 소꼬리찜이라고 하는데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겠다. 소꼬리찜이 짜지도 않고 되게 맛있었어요. 달달했거든요, 약간. 고기 냄새도 안 나고, 진짜 제 입맛에 딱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이제 여행하면서 만났던 류라는 친구를 다시 만났어요. 버스를 놓쳤대요. 그래서 저랑 같은 버스를 타고 지금 가고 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저희가 같은 호스텔인 거예요. 소름. 그래서 숙소까지 같이 갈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인연인가 봐요.